먼저 창세기 19장의 11절 말씀 보니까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곤비했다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9장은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멸망시키시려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을 하시고 있었는데 거기 땅에 누가 살았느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곳으로 이민을 들어가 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런데 자기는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멸망을 당할 심판이 임한 도시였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손길이 거기에 다 있었어요. 그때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구원의 작업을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 구원의 문 앞에 우리는 어떤 눈을 가져야 되겠는가? 그 눈을 어둡게 하면은 무슨 일이 생기는가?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빛으로 오셨는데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소경이기 때문에 못 본다고 말씀하셨지 어두워서 못 본다고 말씀 안 하셨어요. 우리는 세상이 어둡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눈이 감겨 있기 때문에 분별하지 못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더듬을 만한 어둠 가운데 사는 사람들처럼 우리의 눈이 닫혔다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 천사들이 이 지방에 들어왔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왔을 때 이 구원의 손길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롯을 따라서 따라 나왔다라면 다 구원 받았겠죠. 그런데 아무도 그 구원에 귀 기울일 준비가 돼 있지 않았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먼저 롯의 눈은 어떤 눈이었느냐? 나그네를 대접하는 눈이 떠 있었다. 구원을 받아들이고 구원을 영접하는 눈이 있었어요. 그래서 엎드려 절하면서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동네 사람들이에요. 심판이 임한 세상은 어땠는가? 그들을 끌어내라는 거예요. 우리가 상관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나그네를 대접하는 눈을 가진 롯과 달리 나그네를 공격하는 눈을 가진 세대가 이 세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영접하고 절하는 눈을 가진 것이 아니라 세상이 어두워서가 아니라 그들의 눈이 지금 곤비해서 문을 못 찾고 있어요. 문이 없지 않아요. 문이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예. 넓은 문은 길이 넓고 평탄한 곳은 많이 가는데 좁은 문은 길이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은데 그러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러셨기 때문에 좁은 문은 우리가 문을 내라는 게 아니에요. 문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것이에요. 좁은 문은 거기 있어요. 그런데 그 좁은 문을 보는 눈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그네, 곧 나그네 같은 모습의 구원이 얼마나 미련해 보이느냐 하면 전도에 미련한 십자가의 구원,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시겠다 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는 얼마나 미련해 보이는지 좁고 협착한 좁은 문 같은데 아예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공격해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공격해요. 그래가지고 모든 것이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육신의 일이 영의 일이 서로 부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깨닫는 것은 롯은 나그네를 대접하는 눈, 구원을 받아들이는 눈이 있었다라면 반대로 죄의 세상은 죄는 어떤 눈을 가졌느냐? 심판 곧 구원을 공격하는 눈을 가졌는데, 그러면은 롯의 사위들의 눈은 뭔가 했더니 구원을 말씀을 했더니 뭐라 그럽니까? 농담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죄의 눈이 아니라 무지한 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구원에 대하여 전혀 무지해요. 그래서 구원을 농담으로 여겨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듣는 사람의 옆에 있는데요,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진 않아요. 농담으로 여기듯이 흘려듣는다. 이게 뭘까요? 결국은 롯도 그리고 이 지금 멸망당하는 세상 사람들도 또 롯의 지금 사위 예비감들이잖아요. 예비 사위들, 한 가족이 될 사람들도 사실은 내가 누군지 모르는 눈을 가지고 있어요. 롯은 지금 우리가 알다시피 이렇게 영접한 눈을 가진 것 같지만 뒤늦게 이 사건을 돌아보면은 떠나라 그럴 때 지체했다 그랬어요. 바로 떠나지 않고 자꾸 지체하니까 손을 잡아 끌었어요. 그죠? 그랬고 와이프는 뒤를 돌아봐서 뭐가 됐어요? 소금 기둥이 됐어요. 결국은 롯의 눈도 이 구원에 관해서 지체하는 눈, 반쯤 감긴 눈, 뭘까요? 졸린 눈을 가졌어요. 신앙의 눈은 졸린 눈이면 안 돼요. 신앙의 눈은 소경이면 안 돼요. 신앙의 눈은 무지하면 안 돼요. 신앙의 눈은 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문제는 신앙생활은요, 내가 누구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누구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롯 보세요. 내가 누구냐예요. 내가 누구냐로만 알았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뭐예요? 조카예요. 택함 받은 사람과 함께 동행했던 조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택함 받은 핏줄 누군지는 알았어요. 그런데 누구냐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롯은 어디에 있었어요? 소돔과 고모라라는 죄악된 세상에서 사는데 불편을 느꼈다, 안 느꼈다? 안 느꼈죠. 느꼈다라면 떠나러 갈 때 지체 없이 떠났을 텐데 그의 재물이 있잖아요. 그죠? 얼마나 많은 재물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그걸 두고 떠나려는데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와이프는 심지어는 뒤도 돌아보지 말라 그랬는데 뒤를 돌아보고 밖에 버려 밟히는 그런 소금 같은 기둥이 돼버린 것이에요. 그럼 보세요.
너희는 이전 일은 생각지도 말라 그랬거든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데 롯의 눈은 완전히 졸린 눈이 돼가지고서 하나님의 구원을 지체하고 뒤돌아보고서 고집부리는 눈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먼저 깨닫는 것은요, 롯이 내가 누군지는 알았어요. 아브라함의 조카예요. 근데 아브라함의 조카다운 삶을 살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요, 내가 누구냐의 문제가 되면은 인생이 해결될 것 같은데 결코 내가 누군지를 안다 그래서 인생이 해결되진 않고요. 내가 누구로 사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게 돼 있어요. 내가 어떻게 살 것이냐는요, 내가 누구로 살 것이냐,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살 것이냐, 내가 목사로 살 것이냐, 내가 집사로 살 것이냐, 아니면 집사인 줄은 알지만 여전히 미련하게 살 것이냐는 내가 누구로 사느냐의 문제죠. 누구냐의 문제 있지 않아요. 장로 될 수 있고요, 목사 될 수 있고요, 집사님 될 수 있죠. 그러나 집사로서 사느냐 아니냐는요, 누구로 사느냐의 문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요, 먼저 내가 누구라는 그 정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정체는 깨달았어요. 그럼 정체성이 뭐냐요? 정체성. 정체는 내가 누구냐의 문제라면 정체성은 뭐예요? 누구로 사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의 정체성이 확실하게 정체성이 확립된 사람은 어떻게 살고 왜 살고 무엇을 하고 살 것인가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요, 보세요. 내가 누구로 사느냐가 결정된 사람은요, 이렇게 멸망과 심판과 망하는 시간 앞에서 어떤 것이 결정됩니까? 롯의 지금 후담을 보니까 지금 산으로 도망가라 그랬거든요. 급히 산으로 가라 그랬는데 아, 못 가겠다라는 거예요. 두려워가지고 보소서 저 소알 땅은 가깝기도 하고 작기도 해서 구원, 내 생명을 보존하기에 내 눈에 좋아 보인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소알 땅, 자기 눈이 선택할 때요. 지금 저 평야를 보니까 여호와의 동산 같기도 하고 물된 동산 같아가지고요. 여호와의 동산처럼 애초부터 풍성해 보이는 물이 저 소알 땅까지 이어져 있어서 아, 풍족해 보였다고 분명히 성경은 적고 있거든요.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할 때 소알 땅까지 바라봤어요. 롯이 지금요, 망하는 가운데 산으로, 성산으로, 하나님의 산으로, 거룩한 산으로 피하라 그러시는 구원의 메시지 앞에요, 여전히 어딜 바라보고 있어요?
물을 바라보고 있어요. 이 땅을 풍족하게 농사짓는 데 필요한 물을 봤어요. 그 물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을 보지 않았어요. 산으로 가지 않았어요. 왜 그랬어요? 반쯤 감긴 졸린 눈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누군지까지는 결정이 됐는데 누구로 사느냐의 문제에서 걸려 있었어요. 그런데 보세요. 내가 누구로 사느냐를 결정한 문제가 아브라함 아저씨처럼 롯이 결정이 돼 있었다라면요, 방향의 문제가 결정됐겠죠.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인생은 방향의 문제입니까? 속도의 문제입니까? 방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 캐나다로 올라가는데 남쪽 프리웨이를 타고 500마일로 달려가면은 멕시코 가는 겁니다. 1시간 만에 멕시코 들어가 버립니다. 1시간도 안 걸립니다. 그런데 5마일로 가도 북쪽으로 올라가면은요, 뭐 다음 달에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캐나다 들어갑니다. 인생은요, 방향의 문제라는 것을 알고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요, 내가 어떻게 사느냐의 문제가 해결되어 있지 않으면 방향이 결정되지 않기 때문에 옳은 방향으로 못 가기 때문에 산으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갔어요? 소알로 갔다가 결국은 후회하고 어떻게 합니까? 뒤늦게 산으로 가잖아요. 뒤늦게 산으로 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큰 딸과 작은 딸과 관계를 함으로 모압과 암몬의 아버지가 돼요. 부녀지간에 자식을 낳아버리는 이 아픔이 있고요. 그 잘못된 선택, 방향의 문제가요, 올바른 때에 정해지지 않으면요, 그 뒤늦은 후에는요, 다시 올바른 방향으로 갔지만 때가 늦었기 때문에요, 두고 두고 믿음의 자손과 부딪히는 그러한 저주스러운 씨를 맺고 열매를 맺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후의 문제가 아니라 후로 사느냐, 누구로 사느냐의 문제가 해결되면요, 무엇을 하고 왜 살며 어떻게 사는 문제와 더불어 이 방향과 속도의 문제까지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오늘 그 눈이 어떤 눈이냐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게 내가 누구로 사느냐 하는 정체성을 방해하는 것들을 롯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데, 한번 16절 다 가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롯이 어떻게 하매? 지체하매. 여기서 롯이 어떻게 했어요? 지체했어요. 26절 롯의 아내는 어디를 돌아봤대요? 뒤를 돌아본 고로. 보세요. 정체성을 방해하는 것. 롯은요, 자기의 정체는 알았어요. 난 아브라함의 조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사자를 보냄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는 누군지 알았어요. 정체는 오케이, I'm 롯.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아저씨의 조카. 정체는 깨달았어요. 근데 정체성을 가지고 살지 못했다는 거죠. 어떻게 했어요? 지체했어요. 그리고 뒤돌아봤어요. 그 부부는 하나잖아요. 남편은 지체하고요. 와이프는 나가서 돌아봤어요. 뭐 했어요? 미련을 가졌어요.
과거의 미련을 가졌어요. 세상의 미련 가졌어요. 우리가요, 누군지 알지라도 누구로 살지 못하게 하는 방해는 뭐다? 미련을 갖는 것이. 뭔가 자꾸 저기에 아쉬움이 남아있어요. 두 번째는요, 욕심이었어요. 이게 뭘까요? 정체성을 방해하는 자리로 왔잖아요. 너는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동하면 난 서할게 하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축복과 인도하심을 믿고서 선택을 유보했었잖아요. 그죠? 올바른 방향은 하나님이 정해주실 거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향과 때는 하나님께 맡김으로 자기가 결정 안 했는데 롯은 자기 눈으로 어느 방향이 좋을까 확실하게 선택을 했는데 어디 선택했어요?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어요. 선택의 기준이 뭐였어요? 욕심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정체성을 방해하는 것 첫 번째는 미련이라면은 두 번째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우리의 욕심이에요. 순서 바꿔도 좋아요. 왜요? 그가 선택한 소돔과 고모라가 먼저니까. 그런데 그가 지체한 후에 선택한 곳이 산이 아니라 뭐였어요? 소알 땅이었어요. 여기서 소알 땅을 보니까 가깝기도 하고 작기도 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을요, 이렇게 국한시켜가지고 아주 작게 만들지 마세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았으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스케일에 맞는 축복까지 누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껏해서 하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내 문제만 해결받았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혈루증 앓던 여인이 그 병만 해결받고 말았겠어요? 아니에요. 그 초대교회 여전도사님 하셨을 거예요. 분명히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 귀신 들렸다가 해결받은 사람들이라든가 중풍병자라든가 그분들이 다 초대교회의 유능한 뭐가 됐을까요? 간증자로 살았다라는 거죠. 네. 적어도 여러 교회들을 개척하면서 혹은 여러 교회를 간증 집회 다니면서 부흥 집회하고 다니셨을 거예요. 누가요? 예수님 만났던 사람들이요. 여러분, 내가 내 눈에 볼 때 이 구원의 은혜와 함께요, 저기가 가깝기도 하고 작기도 하다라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동행을요, 하나님의 축복을요, 그렇게 성급하게 여기가 짧은 거리로 보지 마시고 길게 동행하세요. 멀리 올라가세요. 높이 올라가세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체성을 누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정체성을 방해하는 지체함과 돌아봄이라는 미련 위에다가 이 사람은 자기 선택의 기준을 내 욕심 곧 내 생각, 말씀이 아닌 내 생각을 가지고 선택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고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시간에는 소알 땅을 선택해 버렸어요. 그래서 다행히 롯을 통해서 소알은 살아났는데 예, 소알은 살아났는데 소알은 복음화가 되지 않았어요. 왜요? 롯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지 못하고 결국은 롯은 소알도 버리고 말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들어가서 거기를 복음화시킬 생각을 하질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 같은 세상에서 그 불편함을 모르고 소돔과 고모라와 엮여서 타협하고 그것을 오히려 즐기고 빛의 직분을 감당하고 살지 않는 한 롯의 눈은 반쯤 뜬 게 아니라 사실은 소경과 다름없는 거죠. 사실은 소경이죠. 그런데 천사들이 찾아왔기 때문에 만난 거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답답하고 미련하고 어리석고 눈을 감고 있고 자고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을 때에 그들은 바로 버리고 또 따라갔던 것처럼 우리가 롯처럼 미련한 모습 가운데 있을 때 천사를 보내듯이 복음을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주시고 목회자를 보내주시고 구역장님을 보내주시고 어떤 소식과 어떤 부름, 콜링이 올 때 아멘 하셔야 돼요. 그것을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선택에 집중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요, 정체성을 방해하는 그 미련함과 또 내 욕심을 따라서 선택하는 기준을 선택하는 거예요. 또 선택의 기준. 선택은 뭐예요? 결국은 포기잖아요. 지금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건 뭐예요? 이 세상에 많은 남자를 포기하고 저 남자를 택한 거잖아요. 내가 저 아내를 내 아내로 삼았다는 건 뭐예요? 다른 여자 다 포기한 거잖아요. 그게 선택이거든요. 그럼 그 선택에 집중할 때 행복한 거예요. 네, 그런데 왜 늘 미련하게 자기가 선택해 놓은 다음에 눈을 돌리는지 몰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 정체성대로 살지 못한 사람들은 그래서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선택 안 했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를 돌아보는 거고요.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를 떠나는데 지체할 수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로 사느냐 못 사느냐의 문제는요, 선한 일에 지체하든지 아니면 내가 속해 있던 세상을 자꾸 돌아보고요. 자꾸 쎄쎄쎄하고 자꾸 타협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정체성을 방해하는 것에 사로잡힌 모습, 반쯤 눈이 감긴 모습은 뭐예요? 후회하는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요, 오늘 롯 앞에서 그 보낸 천사들 구원을 공격하려 했던 감겨진 눈, 소경된 눈이나 구원의 소식을 농담으로 여기며 웃었던 그 사위들의 눈이나 정말 멸망받은 눈이잖아요. 그죠? 감긴 눈이나, 그리고 이 아예 생각지 아니하고 무지한 그런 눈은요, 결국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러셨고 내가 양의 문이라 그러셨거든요. 근데 문제는요, 좁은 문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요, 예수님 약속하셨어요. 나는 양의 문이니 내 양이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겠다 그러셨어요. 예수님을 통과할 때 우리에게 꼴이 생겨요. 예수님이라는 문을 통과할 때 그 좁은 문, 곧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손해보는 것 같고 위기인 것 같고 억울한 것 같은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 좁은 문을 통과할 때 넓은 문이 아니고요, 억울한 문, 십자가 지는 문, 피 흘리는 문, 손해보는 듯한 문, 이 뺨을 맞고 또 내밀어야 되는 그 문, 겉옷만 내어주는 게 아니라 속옷까지 내어주는 그 문, 오리만 가는 게 아니라 십리까지 가는 그 피곤하기까지 전적으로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 문을 통과할 때 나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내 인생의 영적인 꼴, 깨달음, 말씀, 엄청난 기쁨이 들어오고요. 또 이 세상에서 필요한 육신의 꼴이 함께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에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는 그냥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문, 그 좁은 문, 예수님이라는 문을 통과할 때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꼭 깨달을 것은 뭐냐면은요, 내가 누구냐로 사는 문제에 있어서요, 왜 우리가 누구로 살지 않고요, 내가 누구라는 것만 가지고 만족하고 누구로 사는 줄로 이렇게 착각하고 사느냐면요, 우리가 은혜 받고 나서요, 우리 은혜 받고 나서 내 모습을 가만히 살펴보세요. 그러면요, 은혜 받고 나면은요, 이게 그 구정물이었잖아요. 그죠? 탁한 물이었잖아요, 우리는. 근데 그게 은혜 받는 시간 동안에 앙금이 쫙 가라앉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맑은 물 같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누군지만 알고 누구로 살지 못하는 사람은요, 조금만 흔들어 놓으면은요, 가라앉았던 그 모든 탁했던 나의 쓴 것들이요, 다시 휘저음을 받으면은요, 도로 탁한 물이 돼요. 도로 구정물이 돼요. 그게 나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있을 때 다 나의 쓴 것이 가라앉아 있으니까 내가 온전한 사람인 줄 알고, 나는 치료받은 줄 알고, 나는 다 괜찮은 줄 알고 있다가요, 조금만 나를 못 살게 굴고 조금만 나를 불편하게 하는 일들이 탁 부닥쳐 올 때는요, 여전히 나는 내 선택을 하고요, 내 미련한 것을 바라보고요, 내가 후회하는 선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누구냐를 안 모습은 뭐냐면 내게 가득 차 있는 쓴뿌리라는 그것, 내게 가득 차 있는 그 죄에 가득했던 그 익숙했던 그 모습들이 가라앉아서 깨끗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언제 하나님한테 회개합니까? 내 더러운 모습을 보면서 그 깨끗해서 앙금이 가라앉아 있는 건 내가 아니거든요. 은혜 때문에 잠깐 맑은 물이 된 줄 알았는데 나는 여전히 뭐예요? 필터가 필요한 사람이 좁은 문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그 앙금들은요, 그 쓴뿌리는 사라질 수 없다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입니다 하는 정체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지고 뒤돌아보고 지체할 수뿐이 없는 모든 선택은 구정물을 만들어내는 탁한 쓴 것들이다, 쓴 뿌리다라는 것을 하나님한테 오늘 밤에 고백하고 하나님께 우리 교회의 그러한 선택과 집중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